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 조준민 대리입니다. 오늘도 준대형의 대명사인 제네시스BH 차량 한번 들고 나와봤는데요. 이 차 영상 속 보시면 와, 저 차량 연식 좀 좋은 거구나 라고 느끼시는 분들 이미 몇 분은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 십일 년식 이후 버전인 중신형 모델로 이렇게 안쪽에 면발광 라인이 추가된 헤드라이트를 갖고 있으면 연식이 근데도 괜찮은 제네시스 중신형 비에이치구나 라고들 알고 계신 분들 이제 어느 정도 계실 텐데요. 이 준신형으로 변경되면서부터 육 단 미션이 아닌 팔 단 미션으로 변경이 되었기 때문에 엄청나게 큰 메리트도 들고 있는데, 안쪽에 옵션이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썬루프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디아이에스 조작까지도 완벽하게 다 잘 되는 차량으로 한번 들고 나와봤습니다. 이 차량 세부사항 말씀드리면 제네시스BH 삼삼공 프리미엄 스페셜 등급입니다. 스페셜 등급답게 안쪽에 옵션들 가득가득 꽉꽉 차여 있고요. 심지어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까지 당연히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이 차량 이천십이 년 칠월 등록된 이천십삼 년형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십구만 킬로미터로 연간 이만 킬로미터 대비 약 적정 거리를 주행했다고 봐주시면 되는데, 단순 교환으로 요 도어만 단순 교환을 했을 뿐 안쪽에 뼈대는 전혀 사고가 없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하부의 미세누유 진짜 단 한 방울도 없어요. 이 차량 갖고 와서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볼 때 차체를 띄워보기 마련이거든요. 무조건 누유를 판단을 해야 되니까 차체를 띄웠을 때 아래쪽에 미세누유가 진짜 단 한 방울도 없는 깨끗한 차량으로 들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의 금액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팔백사십만 원에 전달해 드리려고 들고 나왔고요. 앞쪽부터 설명 한번 드릴게요. 앞쪽에 헤드라이트는 에이치아이디 헤드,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고요. 중신형 모델답게 이렇게 면발광 라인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전방 감지기 포함되어져 있고요. 요 고질병이죠. 제네시스 마크의 약간의 까진 부분은 살짝 고질병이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주행에 지장 없는 거고요. 앞유리, 본네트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합니다. 타이어 새 겁니다. 새 거 그 자체로 들어가 있고요. 휠 쪽도 보시면요, 스크래치가 거의 없을 정도로 깨끗하고요. 사이드 미러 리피터 당연히 잘 들어가 있고, 외판상 지금 썬루프는 열어놨는데 제네시스는 이제 중후한 남성의 차잖아요. 중후한 남성의 은혜 색깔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쉬운 매니큐어 칠이 두세 군데 정도는 보여지고 있고요. 이 도어를 교환을 했는데 열거나 닫을 때 유격이, 유격이 있다던가 뭐 삐그덕거리는 소리가 난다던가 그런 거는 전혀 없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네요. 뒷타이어 앞쪽과 똑같습니다. 거의 새 거고요. 앞뒤 타이어가 둘 다 새 거네요. 휠 쪽도 깨끗한 상태 유지를 하고 있었죠. 뒤쪽으로는 리어 램프 가, 가운데 쪽으로 크롬 라인 잘 들어가 있고 후방 감지기 카메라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쪽은요, 열어서 보여드리면은 확실히 정말 넓습니다. 두 개 이상, 골프백 두 개 이상은 충분히 들어가고 아래쪽에 이렇게 관리를 위해서 싸제 매트까지도 깔아놓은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뒤쪽에 대형차이기 때문에 배터리와 치공구, 스페어 타이어까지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네요. 운전석 쪽 외판 상태 보기 전에 이 트렁크 위쪽에는 약간의 스톤 칩 같이 조금 흠집이 들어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운전석 쪽 외판 이쪽에 매니큐어 문콕으로 인한 붓펜칠의 흔적 좀 보여지고 있고요. 약간 티는 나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사이드 미러를 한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 아, 먼지였네요. 바로 지워집니다. 먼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다른 부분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렇게 실외 컨디션을 확인을 해 봤을 때는 한 구십 점 정도는 후하게 줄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이 열 가볼게요. 네, 이렇게 이 열 시트에 탑승을 했습니다. 시트 상태 보여드리면 이건 십구만 킬로미터가 탄 시트가 아니라 만 구천 킬로미터 탄 시트가 아니에요. 진짜 오버 하나 없이 굉장히 깨끗한 시트 상태고요. 팔걸이 쪽 뒤쪽으로는 이렇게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 앞쪽으로 밀었을 때는 자, 이제 walk-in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 리어 커튼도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전좌석에 열선 시트까지 있습니다. 볼륨 컨트롤 들어가 있고 노추 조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요거 같은 경우는 요쪽 의자, 그리고 요게 이제 walk-in 시트라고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근데 walk-in 시트가 요쪽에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작동 상태 앞뒤 다 양호하게 잘 작동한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뒷열 송풍구 들어가 있고요. 네, 이제 도어 트림 쪽 한번 보여주시면요. 위쪽으로 이제 브라운으로 투톤으로 세련미있게 잘 뽑아놨는데 렉시콘 사운드까지 들어가 있어서, 야, 이 차량은 사운드 옵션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구나 라고 느껴볼 수가 있겠죠. 운전석 가셔서 시동 걸어볼게요. 가보시죠. 네, 이렇게 운전석에 탑승을 했습니다. 차량의 키는 스마트 키 한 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네, 일단 실내등도 잘 들어오고 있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 눌렀을 때 계기판, 이쁜 계기판 나와주고 있고, 주행거리는 십구만 육백육십삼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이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냉간시 상태입니다. 알피엠 천 이상으로 올라가 있는 냉간시 상태인데 계기판상에 경고등 그런 거 전혀 없고 부조현상도 떨림 현상도 전혀 없습니다. 스티어링 쪽에는 이렇게 가죽 커버를 씌워 놓으셨어요. 커버 굉장히 매끈하고 이쁜 거 들어가 있고, 안쪽으로 가죽 상태도 되게 양호한 편이네요. 양호합니다. 가죽 상태 양호하고 위쪽으로는 우드 포인트 들어가, 위쪽으로는 우드 포인트, 그리고 볼륨 컨트롤, 모드 변경 버튼, 핸즈프리 버튼 들어가 있고요. 트립 컨트롤, 크루즈 컨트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와이퍼는 오토로 들어가 있고요. 라이트도 당연히 오토입니다. 자, 이제 이쪽에 보시면요, 차선 이탈 감지기 진짜 특 옵션 들어가 있네요. 차선 이탈 감지기, 에코 모드 변경, 브이디씨 차체 제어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들어가 있고요. 이쪽으로 메모리 시트와 리어 커튼 버튼이 있습니다. 전동 접이 미러는 작동을 잘하는 차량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전좌석 오토 윈도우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고 확인을 시켜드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지금 메모리 시트나 이런 거는 대체적으로 전동 시트 운전석도 이렇게 양호하게 잘 작동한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뒤쪽 한번 보여주시면 리어 커튼, 이 리어 커튼의 레일이 고장난다라고 하면은 진짜 고칠 골치가 아픈 금액입니다, 이거는. 근데 리어 커튼의 작동도 양호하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썬루프는 저희가 열어놨었는데 닫을 때 부드럽습니다. 원터치고요. 닫히거나 열릴 때 잡소리 전혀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었네요. 아래쪽으로 선글라스 수납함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는데 블루링크까지 미리 시동까지 걸어서 원격 시동 걸어서 어느 정도 예열까지도 해놔라 이렇게 느껴지고 있네요. 대시보드 쪽 되게 어우, 멋있는 커버를 씌워 놓으셨습니다. 커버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커버 때문에 약간의 이런 사용감이 존재를 한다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이 커버는 그냥 쓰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네요. 이 커버랑 아래쪽에 브라운 컬러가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그리고 센터 fascia 쪽 에어컨 공조 버튼 들어가 있고요. 에어컨은 저희가 틀어놨습니다. 에어컨의 시원한 바람 굉장히 잘 나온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센터 fascia에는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는데요. 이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는 아래쪽에 디아이에스로 조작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홈 버튼을 누르신다 그러면은 여러 가지 이게 나오고 있는데 블루링크도 여기서 나오고 있네요. 여기서 라디오도 한번 바로 틀어볼게요.
그죠? 누가 내가 하나님 저에게 영생을 주세요. 내가 예수를.
라디오 소리 잘 들리고 다시 맵 누르면은 이렇게 지도가 나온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기어 콘솔 라인 쪽 보시면요, 열선 시트 전좌석 들어가 있는데 앞열 통풍 시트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스포츠 모드 변경도 있고요. 디아이에스 조작 버튼 이 구 컵홀더, 그리고 armrest 공간 일 열과 이 열로 나뉩니다. 되게 넓은 수납 공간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후진기어 넣었을 때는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야, 다운미러 auto dim까지 들어가 있네요. Auto dim? Auto dim이 뭐냐면 이제 사이드 미러 열선이죠. 습해지지 말라고 여기에 이제 뭐 습기 차거나 그러지 말라고 auto dim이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미션 변속 시 고배기량 냉간시인데 충격 하나 없이 깨끗한 미션 상태를 자랑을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나가셔서 엔진 소리 들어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가보시죠. 엔진을 열어놨고요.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엔진 소리 들어보셨는데 삼천삼백 씨씨의 브이식스 엔진이어서 굉장히 정숙한 사운드를 내고 있었고요. 또한 팔 단 미션 들어가 있는 차량이어서 오히려 육 단 미션보다는 똑같은 삼천삼백 씨씨면 이 팔 단 미션인 중신형 십이 년식 이상이 된 제네시스 비에이치를 타는 게 맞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팔 단 미션으로 변경되었고 이 면말강 라인 추가됐는데 에이치아이디까지 들어오고요. 안쪽에 수많은 옵션들 같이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 차량 이천십이 년 등록해서 십삼 년형으로 나와 있고 비에이치 삼삼공 프리미엄 스페셜 등급답게 안쪽에 가득 가득 차 있는 옵션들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고요. 이 차량 도어만 단순 교환됐을 뿐 하부에 미세누유 전혀 없습니다. 이 차량 금액 팔백사십만 원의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있고요. 차량에 관해서 관심 있으시거나 다른 차량 궁금하신 분들 상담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편안하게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필승모터스의 조준민 대리였습니다. 필승!